치료를 잘 마쳤습니다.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어요. 1번은 아까도 막혀있는 거 보셨는데 남극 부근으로부터 터진 깊은 빙하 속 지진이 발생했을 때 폭발되어 나온 비소, arsenic 가스와 radiation 방사능의 공격이 있다 이렇게 나왔고요. 해변가에 사시면 굉장히 그게 심합니다. 예, 치료를 다 마쳐서 본인의 생체 파동이 에너지 필드로부터 막혀있던 것이 이렇게 잘 활발하게 잘 운용이 되는 걸 보고 계시네요. 에너지 필드가 막혔다 하는 것은 그 인체의 생체의 리듬의 운동이 막혔다 그 뜻입니다. 예, 그래서 이거 잘 치료 마쳤고요. 몸이 한결 가벼우실 겁니다. 자, 그 다음에 2번이 신장, 우측 신장이 굉장히 아프다 했었는데 바로 그 우측 신장에 문제를 일으켰던 부분이 달빛을 자주 바라보시는 분들한테 쏟아져 내리는 달빛에서 내려오는 빛의 독화살이다 이렇게 나오고요. 달빛에는 굉장한 radiation이 있습니다. 그래서 될 수 있으면 달을 많이 안 쳐다보시는 게 좋고 달빛에 노출이 되지 않는 것이 좋은데 그래서 신장이 아프셨었고요. 그 달빛에서 내려오는 그 인간을 망치는, 인간의 몸을 손상시키는 그 빛의 주파수인데 이건 사실은 음기가 강하기 때문에 종교적으로 말하면 뭐 사탄의 빛에 속하는 그런 빛입니다. 예, 그래서 달빛에 너무 많이 노출하지 마시고요. 달빛에서 쏘는 화살 때문에 아프셨던 부분이고요. 3번도 역시 또 달의 문제네요. 막혔었는데 달과 그 주위를 떠다니는 귀신의 영들의 우울증 주파수 이렇게 나옵니다. 달빛은 보름달이 뜰 때는 늑대들이 울부짖고 정신질환자들은 그때 굉장히 많은 범죄를 일으키는 이유가 보름달에서는 아주 많은 그러한 인간의 뇌파를 우울하게 하고 교란시키는 그러한 주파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 환자도 우울증의 주파수가 달로부터 온 것이고요. 예, 치료 잘 맞춰서 잘 이제 생체 파동이 회복됩니다. 다음 애가 가장 중요한 문제입니다. 4번.
이렇게 뇌에 오렌지로 다 막혔었는데 thalamus and hypothalamus cancer seat 이렇게 나옵니다. thalamus 하는 것은 시상이라는 뇌 부분이고요. hypothalamus는 그 밑에 부분의 시상 하부의 brain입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종양이 많이 생겼기 때문에 모든 호르몬샘의 기능이 상실이 되었고, 그것 때문에 기후가 바뀔 때마다 뇌가 조절이 되지 않아서 기후 바뀐 것에 뇌가 적응을 못하는 그런 증세가 있었다 나오고요. 컨디션이 기후 바뀔 때마다 몸의 조절이 안 됐었고요. 그 다음에 살이 자주 빠진다 이러한 증세가 나오네요. 그 다음에 thalamus 시상에 종양이 생겼기 때문에 소리가 뇌에 전달이 되지 않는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본인의 말로는 귀가 잘 안 들린다 했는데 문제는 시상, thalamus에 있는 종양 때문에 그랬습니다. 그래서 시상과 시상하부의 종양이 이렇게 다 뇌 전체적으로 퍼져 있었고요. 처음에는 생체 파동이 막혀 있었는데 치료를 잘 해서 이제는 몸에서 자체적인 그런 치료를 잘 마쳤고 시상과 시상하부가 자기의 기능을 되찾을 때는 몸에 일어나는 반응이 뇌에 전달이 잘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호르몬샘이 모든 몸의 호르몬샘을 주장하는 것이 시상하부에서 하고 온몸에 일어나는 일을 대뇌에 전달하는 것은 시상에서 하는데 그 두 기능이 뇌종양 때문에 막혔었는데 지금은 잘 뚫렸습니다. 참고적으로 이 시상과 시상하부의 종양이 생긴 이유가 또 나오네요. 달빛으로 비롯된 radiation 공격 이렇게 나오네요. 역시도 이 모든 부분은 늘상 아마도 그 앞들에서 들어오는 달빛에 굉장히 많이 노출이 되셨고 또 즐겨 달빛을 enjoy 하시는 것 같기도 한데 그 달빛은 굉장한 방사능의 그런 빛입니다. 그래서 될 수 있으면 달빛을 가리는 그런 커튼이나 이런 거를 좀 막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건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아무튼 달빛을 좀 피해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5번 본인은 말씀을 안 하셨는데 췌장의 문제를 찾아냈습니다.
이번엔 어떻게 나왔냐면 고추장을 살충제가 들은 고추로 만든 고추장을 드셔서 살충제 성분이 들러붙어 있다 이렇게 나왔고요. 그 다음에 alcoholic beverage, 근데 알코올보다도 뭐 알코올 성분이 섞인 뭐 초콜릿인지 또는 뭐 커피 알코올을 섞어 드실 수도 있고, 이렇게 알코올 성분이 섞인 어떠한 그것을 마신 것으로 인해서 췌장 부위에 점막증이 생겼다 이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이것은 췌장 질환의 시작이면서 췌장암의 시초 증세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아직 췌장암까지는 가지 않았고요. 치료 잘 마쳤고, 예, 치료가 끝나면 질병으로 막힌 생체의 파동이 회복이 되는 것이고 점차적으로 몸의 기능이 활성화되게 되면서 질병이 낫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부분을 잘 치료를 했고 자세한 것은 그 노트를 보시면 되고요. 다음 치료가 또 필요한데, 왜냐하면 오늘은 제일 위에 부분만 치료를 했고요. 환자의 몸은 양파 껍질처럼 여러 겹으로 문제가 누적이 돼 있고, 오늘은 제일 먼저 나타나는 걸 치료를 했고, 다음 치료는 언제 필요한지 제가 좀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예, 8주 후에, 예, 8주 후에, 다시 말하면 이 모든 병이 치료가 되는데 8주 걸린다 그 뜻입니다. 8주에 걸쳐서 현재 오늘 치료한 것이 다 낫게 되면 8주 후에 그 다음 레이어, 더 밑에 있는 또 다른 문제를 꼭 치료를 받아야만 건강을 회복할 수 있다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일단 8주 후에 예약을 해드리고, 그리고 궁금한 점 있으면 문자 주시면 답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